시작하겠어. 으아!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버프되고 첫판인데 확실히 이게 알파가 연속으로 세 번 더 들어가다 보니까 백칠십오 퍼센트다 보니까 이런 두꺼비 먹을 때나 블루 먹을 때는 빠르네요 좀. 그리고 우주검수 키면서 돌아야겠죠. 초반에는 상관없으니까. 라인 욕심 부리면 죽어야겠죠. 일로와. 와, 쎄! 일 인 알파는 쎄 확실히. 다 잡았죠. 큰일 없으면. 아, 이거 바로 앞에서 한 대! 나이스. 아, 이거 모르가나 Q만 좀 안 맞았으면 알파로 피했으면 다 잡았는데. 가자! 가자! 나이스. 난 모르가나. 일로와, 일로와. 안돼, 안돼! 오, 나이스. 힐과 세이브를 동시에 일석이조죠. 이거 다이브 각인데 그냥 제가 먼저 칩니다. 이런 경우엔. 아, 먼저 치네. 이거 제가 먼저 치고 알파로 피하는 게 가장 이사, 이상적이긴 한데 뭐 럼블이니까 상관없겠다. 이거 저는 온 김에 항상 top gank을 성공하면은 방패를 최대한 까주는 편이에요. 아, 아깝다. 그럼 top 격차를, 격차를 좀 늘려주면은 확실히 게임 편해지기 때문에 돈만 좀 버텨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다 죽었네. 이런 금명 그냥 다 밀어줍니다. 한 방에 다 깠죠? 이러면 손해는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아, 가고 있다. 이거 잡고 나이스. 어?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데미지 들어가는 것 봐. 아, 확실히 버프다 이거는. 이게 원래 평타는 더 쳐야 되는데 저거 죽으려면은 지금 백칠십, 백칠십오 퍼센트 들어가니까 알파 네 번 튕기니까 죽죠. 이게 좋은 게 또 저런 개피일 때 수학이 같이 들어가니까 최후의 일격이랑 룬이 또 도와주는 것도 있어서 더 셉니다. 제가 이래서 요즘 승전보 안 들고 최후의 일격을 드는데 추천드려요. 다 죽었으니까 먹, 먹는 게 좋겠죠. 음, 트페도 공이 있으니 어, 와, 나이스. 베인 나이스다. 이거 좀 버티다가 어, 나이스. <laughs> 와, 트페 골카 좋았다. 명상. 나 이거 쬐게 그냥. <laughs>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뭔가, 아, 그래도 용 먹었으니까 좋아요. 이러면서 또 봇도 막아줘야죠. 이거 안 그러면 밀리기 때문에 와드 깔아주고. 깔끔했다. 집. 어? 한 대! 한 대! 아! 베인 죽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봇에 많이 와? 잡았죠? 아, 그냥 죽네. 확실히 봇 서, 상대 서포터가 물몸 챔프면 게임이 편, 편하긴 해요. 다이브도 편하고 진짜 몇 방이면 죽기 때문에. 아, 아깝다. 이거 먹자 얘들아. 그냥 가져야 돼. 아, 결국 잡네 저거, 저걸. 아, 근데 알파도 진짜 세다. 어, 많이 까요 체력이.
이게 구인수가 아닌데도 전령 먹, 먹는 속도가 보통이 아니네요. 알파가 계속 도니까 이거 이대로 다이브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완전 마이 충이었네. 어? 어, 이름 몰라? 어? 어, 나 한 명 죽고 세 명 잡았지. 그럼 됐어. 넌 이미 죽어있다. 아, 데미지가 굳이 평타 두 대 안 쳐도 평타 한 대 치고 알파 쓰면 죽을 데미지네요 지금. 제가 요즘 무대 이후로 스택을 안 가고 바로 또 무대를 이-, 올리는 이유가 이 알파딜이 백칠십오 퍼센트잖아요. 한 명한테 박히는 딜이. 그러니까 오히려 에이디를 올려주는 게 마이 입장에서는 암살이 더 쉬울 수가 있어요, 스택보다. 그리고 알파에는 치명타가 터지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후의 일격, 그 수확, 뭐 알파 치명타, 알파 백칠십오 퍼센트 데미지까지 다 하면은 소규모 전투에서는 더 좋다는 얘기죠. 아, 나 없어도 이기네. 사 대 삼이었구나. 아군에 진짜 트페가 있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특히 마이 입장에서 트페가 한 명 골카 걸어주면은 녹이기가 너무 쉬워서. 어딜 도망가. 알파 한 대. 한 대죠? <laughs> 아트 왜 안심하고 있어? 아, 마이는 무조건 들어가야지, 저런 건. 이대로 끝나나? 어, 무리 안 하네. 지금 가장 바로 먹기 좋은 타이밍이죠. 곧 억제에 깨졌, 깨졌을 때, 가장 먼 곳에 억제에 꺼지, 깨졌을 때가 기본 조건입니다. 먹기 쉬운 상태. 아예 먹, 막으러 올 생각을 못하네. 이거 지금 제가 궁이 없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뒤에서 서포트만 해줘요. 라칸이 들어가고 럼블이 궁을 깔았을 때. 이거 그냥 럼블이 궁 깔아도 될 것 같은데? 궁만 깔아도 그냥 그대로 그냥 top 날라가죠. 음, 무리는 안 하네. 우리 편이 무리를 좀 안 해서 좋네요. 게임 잘 풀어놔도 아군이 무리하면은 지는 게 다반사라서.
자연스럽게 top에서 아, 알파만 들어갔으면 괜찮았는데 살 수도 있었는데. 이대로 게임은 뭐 끝나겠죠? 어? <laughs> 아니, 캐틀 뭐야? 면상, 면상 골카. 어, 나이스. 어? 하지만 늦었지. 오, 자르반 정징승리.